오늘은 그동안 좀 너무 정석이 길어서 외우기 힘들었던 밀어붙이기형 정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어붙이기형 정석 또는 눈사태형 정석이라고 했는데요. 눈사태형이라는 거는 일본의 붕설형이라는 일본어를 그대로 번역한 단어입니다. 이렇게 소목에 한 칸 높은 걸침을 하고 붙였을 때 이 젖히는 정석, 이거 짧아서 좀 외우기 쉽죠. 이게 기본 정석인데 이렇게 젖히지 않고 치받아오는 수를 말하는 겁니다. 치받으면 이렇게 받고 젖히는 데까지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은 이 치받는 수를 젖히는 수보다 점수를 조금 낮게 해줍니다. 약간 낮게 줘요. 뭐 바둑을 못 둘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안 좋게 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두 점머리를 두들기는 것을 기본형으로 하고 있어요. 단수치고 빠지고, 예, 백도 빠지고. 우리가 과거에 좀 열심히 외웠던 정석은 여기에서 이렇게 꼬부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호구를 치고요. 이 호구를 치지 않고 여기 끊으면 큰일 납니다. 축으로 이쪽이 그냥 잡혀요. 그러니까 이거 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 제가 한 칠 급, 팔 급 때 이 정석 처음 배울 때 굉장히 헷갈려 했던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호구를 치는 거고요. 흑은 이 단수를 치고 끊고 이렇게 따내면서 단수 또 맞고 또 양단수에 나가고 이렇게 따내고 이렇게 진행되는 이 형태는 백이 좋습니다. 정석이라고 하지만 과거에도 이 정석은 백이 약간 유리하다고 했어요. 그럼 약간이란 개념이 좀 애매하죠. 이걸 인공지능으로 돌려보면은 인공지능은 약 두 집 반 정도 백이 유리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집 반이면 좀 많이 유리한 거죠. 왜냐하면 백이 치받았을 때 흑이 조금 유리한 정석이라고 그랬는데, 그럼 흑이 반집이라도 최소한 유리해야 되는데 결과가 두 집 반이 백이 좋은 거로 끝났다면 중간 수순이 뭔가 잘못됐기 때문에 흑이 한 세 집 정도의 손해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정석 형태는 과거에도 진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쓰이지 않았고요. 지금에서는 이런 배석, 아무것도 주변에 다르지 않고 이런 배석에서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는 정석입니다. 흑이 망한 거예요.
백은 자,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백은 원래 여기에서 이렇게 뻗는 게 정수인데 이렇게 호구를 쳤어요. 그렇으면은 흑이 더 좋아야 되는데 흑이 잘못된 가장 큰 이유는 이 장면에서 이수를 단수를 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단수를 쳤기 때문에 여기 끊겨서 요 요속 두 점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나빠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둬야 되냐? 이 단수를 치는 게 아니고 이 귀를 막아서 두 점을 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 백두 점을 살릴 수 있을까요? 만약 막아서 귀를 살리겠다 하는 거는 이 단수 치는 순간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 끊어서 뭐 수상전을 노리고 싶지만 먼저 하나 따내는 게 선수고요. 그리고 단수 쳐서 이렇게 밀고 나가면 요 단수 하나 정도는 칠 수 있어도 여기 석점머리 얻어맞는 게 있고요. 여기 양단수 쳐서 또 빵 따내마는 수가 있어서 이거는 백이 아주 괴롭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양단수로 이렇게 따내게 되죠. 막을 때는 여기 치중 한 방으로 수상전에서 백이 잡힙니다. 이어도 젖히면 두 수, 세 수가 됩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고요. 또 그렇다고 어, 이쪽을 둬도 예, 여기 석점머리를 두들기면 이쪽이 워낙 아파서 흑이 좋습니다. 백이 뭐 석점 버리고 이쪽을 둔다 해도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치중하면 항상 백이 잡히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백이 귀를 막는 거는 아예 안 되는 거고요. 예, 여기 막는 수는 아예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버리고 두는 수라면 두 가지가 있는데 왼쪽을 막는 수와 여기 끊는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막는 수는 들여다보고 잡아요. 끊으면 단수치고 한 번 더 밉니다. 그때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흑이 서는 수가 선수가 돼요. 그럼 요 자리가 워낙 급소라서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 싸움은 백석점이 흑진영에서 도망가야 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좀 백이 많이 나쁜 형태가 됩니다. 따라서 이 형태에서 백의 최선이라면 여기를 끊는 건데요. 요 단수를 하나 치고요. 여기 서는 수가 선수입니다. 잡으러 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잡으러 오면 먹여치고 연단수, 예, 이렇게 연단수로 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안 되죠.
섣불리 단수를 치는 거는 다 악수고요. 이렇게 쌍립 쓰는 게 정수인데 이때 요거 하나 더 밀어요. 막으면 귀를 잡는 거고요. 이쪽을 둬도 여기 단수를 치면은 수상전이 안 됩니다. 오른쪽도 못 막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계속 늘어두는 게 정수고, 이때 귀에 백두점을 잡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중앙을 두면 흑도 이 두 점을 버릴 수도 있어요. 버리고 좌상귀 같이 큰 데를 둘 수도 있고요. 정수는 그냥 살리는 겁니다. 살렸을 때 백이 이 흑 두 점을 잡으러 오는 수가 잘 안 돼요. 이렇게 급소를 찍으면 쭉 늘어서 흑도 뒤가 다 찼지만 백도 공배가 다 찼기 때문에 백이 힘든 싸움이 되고요. 여기를 젖히면 여기 하나를 그 빈삼각을 둬놓고 젖혔을 때 백의 모양이 더 나쁩니다. 결국 여기 매개치는 수는 못하고요. 그렇게 도망가면 백도 이렇게 둬서 그냥 같이 두어 나가는 겁니다. 계속 같이 두어 나가는 거예요. 흑도 살리고 이렇게 두어 나가는 건데, 이 진행은 흑이 살짝 좋아요. 흑이 살짝 좋기 때문에 백이 못 둘 것은 없습니다만, 원래 바둑이 육 점 오 집, 육 점 오 집이라는 덤이 있는 상황에서는 초반에 백이 좀 좋아야 하는데 흑이 좋게 출발했다는 자체로 백이 조금 기분 나쁘죠. 그런데 이게 차이가 반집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취향으로 둘 수도 있습니다. 네, 못 두는 것은 아니에요. 자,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점 머리를 두들겼을 때 백이 단수치고 빠지고 뻗었어요. 그때 흑이 꼬부린다고 했죠. 이때 백의 최선의 수는 아까 호구친 수가 아닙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과거에는 하나의 취향처럼 쓰였던, 과거에는 호구치고 금방 보여드렸던 그런 정석 비슷하게 진행됐지만 인공지능은 그거는 백이 조금 더 손해다. 흑이 백의 입장에서 가장 최선의 수는 그 수가 아니라 뻗는 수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를 뻗는 수. 자, 뻗었을 때는 그럼 어떻게 진행되는 거냐? 역시 이 귀에 백두점을 흑은 잡아야 합니다. 요 잡는 게 가장 좋아요. 괜히 미리 중앙을 이런 거 선수를 한다고 둘 이유가 없어요. 귀를 잡아도 백은 이렇게 지키지는 않습니다. 이건 너무 손해니까요.
그러면 귀를 그 흑이 막으면 백은 어딜 두냐? 역시 끊죠. 역시 끊었을 때 이제 그 다음인데요. 단수를 하나 칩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선수를 해요. 지금 선수해도 됩니다. 끊은 다음에요. 역시 이렇게 받겠죠? 그 다음에 미는 수도 가능해요. 예, 미는 수도 가능하고 귀를 잡는 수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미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지금은. 귀를 잡는 거는 꽉 틀어 막혀서 백이 왠지 더 기분이 좋습니다. 흑이 좀 손해예요. 그러니까 일단 하나 밀고, 자, 여기에서부터 백의 고민이 시작됩니다. 귀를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뭐 둬서 단수를 치면 좀 뭔가 백도 수가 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계속 늘고 나면 귀가 어떻게 해도 수상지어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별로 다 좋은 수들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수는 이 장면에서 여기를 한 칸 뛰는 거예요. 여기를 한 칸 뛰면 흑도 다른 재주를 부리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단수를 쳤다가는 막혀서 이 아래 석점이 그냥 잡혀요. 요건 잡힙니다. 이렇게 둬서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먼저 잡힙니다. 수상전에서 안 되는 거예요. 요거는 급소이지만 좀 다를 때 되는 거지 흑도 워낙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걸 잡아야 되고요. 잡을 때 백도 이 두 점을 움직여서 두는 건 돌이 무거워서 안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밀렸을 때 젖히는 자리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젖히도 못하거든요. 끊었을 때 이제 백의 행마가 옹색, 옹색하니까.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두는 수가 최선입니다. 이렇게 뒀을 때 백의 에, 왼쪽 좌변 세력이 좋기 때문에 흑에게 우하기 실리를 줬어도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흑이 두 점을 제압하는 수도 괜찮은 수고요. 아니면 손을 빼고 좌상귀 이렇게 걸쳐가는 수도 괜찮은 수입니다. 이렇게 잡는 수는 별로 안 좋아요. 나중에 활용을 당하는 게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으니까 이 수보다는 잡으려면 이렇게 두면 더 좋습니다. 움직이는 건 이제 바로 장문이기 때문에 축하고 상관이 없어요. 활용을 당할 때는 버릴 수도 있습니다. 손을 뺄 수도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서 팻감 같은 거 쓰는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흑은 버릴 수도 있어서 그 아까 씌우는 수보다는 단수 쳐서 잡는 게 더 좋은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 단락이고 이 흐름은 약 흑이 영 점 일 집 정도 또는 거의 호각 정도의 정석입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이 형태가 밀어붙이기 형태의 최종 정석 완성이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걸치고 밀어붙이기형 그 치받은 수예요. 그때 맞고 젖히고 두 점머리를 두들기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단수치고 빠지고 백도 빠질 때 예, 왼쪽으로 고부리, 꼬부리는 겁니다. 흑은. 그러면 백은 호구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빠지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게 정수입니다. 다른 건 더 조금 더 손해를 봐요. 그러면 흑은 귀를 막고 끊어올 때 단수를 하나 치고 중앙으로 뻗습니다. 그리고 어, 두 점을 살리면 하나 더 밀어놓고요. 이때 요 살리는 게 아니에요. 백두 점을 한 칸 띄어서 하변의 세력을 그 크게 지키는 겁니다. 이게 선수예요. 손을 빼면 흑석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귀에 백두 점을 잡으면 이 두 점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날일자로 둬서 좌변의 세력을 크게 합니다. 여기까지가 정석이에요. 여기까지로 거의 호각이다. 거의 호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백이 치받는 취향을 발휘했기 때문에 조금 손해긴 하지만 영 점 일이 집 정도의 손해라서 실제 사람의 바둑에서는 무시해도 되는 정도의 차이, 즉 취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백이 좌변의 세력 작전을 펼치고 싶을 때 두면 좋은 정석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보다 훨씬 긴 정석, 훨씬 복잡한 정석 있죠? 흑이 이렇게 늘었을 때 큰 밀어붙이기라는 정석이잖아요. 과거에 이렇게 두고 석점머리를 두들기면 단수치고 빠져서, 예, 바, 처음엔 바깥쪽 꼬부림만 있다가 오천호 선생님이 안쪽 꼬부림을 발견해서 이후로 수도 없이 많은 변화와 긴 정석, 저도 과거에는 외웠습니다만 요즘은 안 써서 다 까먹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잊으셔도 돼요. 모르셔도 됩니다. 흑이 여기를 늘면요, 다른 거 다 하지 마시고 그냥 단수 하나 치고 호구 쳐서 두세요. 긴 정석 안 외우셔도 돼서 좋죠. 예, 이렇게 안 외우셔도 이렇게 두는 자체로 백이 좋습니다. 흑이 애초에 한번 늘어둔 수가 느슨한 수가 돼서 지금 이 자체로 백이 거의 한 집 가까이 우세해요. 흑이 여기 뻗어서 둔 수가 애초에 좀 느슨한 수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백이 단단하게 호구 쳐놓은 이 모양 자체로 애초에 육 점 오 집으로 우세했던 영 점 일 집, 영 점 이 집 우세한 게 그대로 유지됩니다. 지금 이 형태는 사실 그냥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돼요. 백이 최소한 손해는 없는 정석이다. 치고 치받고 막았을 때 젖혔죠. 흑은 두 점머리 두들기는 게 정수인데 그걸 안 두들기고 복잡한 정석으로 두겠다 해서 늘어두면 다른 거 다 하지 마시고 단수 치고 호구 치세요. 이걸로 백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긴 정석 못 외운다. 어, 이거 너무 어려워. 긴 정석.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짧은 정석 요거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밀어붙이기 정석 두 가지 배웠습니다. 작은 밀어붙임, 큰 밀어붙임 두 가지인데 작은 밀어붙이기가 조금 더 복잡하고요. 큰 밀어붙이기는 과거는 굉장히 복잡했지만 다 잊어버리시고 요거만 외우세요. 요거만 외우시면 최소한 손해보는 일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